안녕하세요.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견적 카파인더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현대 기아 프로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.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견적 카파인더로 견적 문의해보세요. 먼저 더 뉴 아반떼입니다. 차량가 이천육십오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십육만 사천육백삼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이십구만 천칠백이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삼십이만 이천팔십 원입니다. 다음 디 올 뉴 그랜저입니다. 차량가 삼천팔백오십칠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이십사만 구천사백칠십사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사십칠만 칠천육백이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오십삼만 칠천이십 원입니다. 다음 디 올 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구인승입니다. 차량가 사천구백팔십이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삼십일만 팔천삼백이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육십일만 오천삼백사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육십구만 육백구십 원입니다. 다음 더 올 뉴 G Eighty입니다. 차량가 오천구백구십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삼십칠만 천구백삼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칠십일만 팔천오백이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팔십만 육천육백삼십 원입니다. 다음 GV80 오인승입니다. 차량가 육천팔백구십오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삼십오만 오천오백팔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칠십칠만 칠천오백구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팔십칠만 구천십 원입니다. 다음 더 뉴 K8입니다. 차량가 삼천칠백삼십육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이십삼만 구백삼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사십육만 천구백팔십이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오십이만 오백삼십육 원입니다. 다음 더 뉴 스포티지입니다. 차량가 이천구백칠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십팔만 오천구백팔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삼십칠만 이천백삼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사십일만 육천구백 원입니다. 다음 더 뉴 쏘렌토 오인승입니다. 차량가 삼천육백삼십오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이십이만 천백삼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사십사만 이백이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사십구만 삼천육백팔십 원입니다. 다음 더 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구인승입니다. 차량가 사천구십일만 원, 선납 삼십 퍼센트 삼십육 개월 기준 월 이십삼만 오천사백구십 원, 보증 삼십 퍼센트 월 사십팔만 구천육백십 원, 초기 비용 영 원 기준 월 오십사만 구천칠백팔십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십일월 현대 기아 프로모션 알아봤습니다. 영상에 나오지 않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견적 카파인더에 비교 견적 해보세요. 수수료 영 퍼센트 인증견적, 운용리스, 장기렌트, 할부, 현금 구매 모두 가능. 재고 기반 실시간 할인 반영. 빠른 출고 진행 가능하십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